준영님의 비디오가 꺼져 있을 때 나온 화면은 이전에 원격회의 에피소드에서 사용했던 캐릭터고요. 준영님이 하두리를 십몇 년 만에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때 저는 잠깐 머뭇거림을 느꼈어요.
와, 저거 한 20년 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저도 캠을 거의 십몇 년 만에 키는 거라서.
아마 앞에서 성우님이 20년 만에 봤다고 했으니 20년에 준하는 숫자 중 18년을 말하려고 하다가 십몇 년으로 바꾼 게 아닐까 짐작해봅니다. 준영님이 하두리를 사용하게 되면서 삐쭈님이 delay가 있다고 말할 때 저는 없는데요 라고 말하죠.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삐쭈님이 나가라고 말할 때는 준영님이 즉시 대답하면서 퇴장합니다. 앞에서 준영님이 delay가 없다고 할 때 삐쭈님은 당연하지 라고 말했지만 사실 delay는 쌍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준영님이 회의를 가라로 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었던 거죠.
그 말도 일본 말이에요.
이번 에피소드에서 대주님의 대사는 한 번도 없었지만 동작으로 가장 많은 걸 암시하고 디테일도 많았는데요. 영주님이 소리를 조정하다가 너무 크게 말할 때 대주님이 잠깐 빠졌다가 돌아오는 디테일이 있고요. 영주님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 영주님 특유의 동작인 눈 비비기를 따라하죠. 성원님이 채널 이름 자체를 바꾸자고 할 때 아이디어를 체크하는 동작을 눈빛으로 암시하고 있고요. 여기서 체크한 노트는 나중에 성원님이 본인의 아이디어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할 때 누가 말했는지 체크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. 그리고 대주님이 성원님을 쳐다보고 성원님도 대주님을 머쓱하게 쳐다보죠. 류천님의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감정 전달이 잘 안 됐는데 그래도 자세히 보면 말하는 부분이 어떤 뜻으로 이야기하는 건지 대충 짐작이 가능합니다. 특히 이 부분은 자기가 왕따를 당하는 줄 알고 시무룩한 표정을 지었던 걸 볼 수 있죠. 회원님의 원래 얼굴이 잠깐 나오고요. 회원님의 머리에 있는 그루프는 이사 에피소드에서 발견한 걸 쓰고 있음을 알 수 있죠. 회의가 시작하자마자 계속 아래를 보는 걸 보면 회의 시작 직후부터 고스톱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류천님의 뒤편에 보이는 행거는 실제로 책상 근처에 행거가 있음을 류천님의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. 성호님이 가끔 초점이 나가는데 이 또한 성호님의 영상에서 실제로 초점이 가끔 나가는 경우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